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사 그것을 다스리며 지키게 하시고 라고 하는 말씀인데요. 여러분, 지난주에 살펴봤던 이 장 팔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여기도 이 말씀도 매우 유사하지요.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두 본문이 매우 유사합니다. 특별히 여기 두셨다라고 하는 표현은 두 본문이 매우 비슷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생각하게 하는데요. 그러나 두 본문 사이에는 아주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차이를 우리말로 번역된 한글 성경에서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한글 성경은 말씀드린 것처럼 두 본문이 모두 하나님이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셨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만, 히브리어 원문 성경에 보게 되면 전혀 다른 단어로 기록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의미의 강조점도 다릅니다. 팔 절에 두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물건이나 사람을 어떤 장소에 둘 때 사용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두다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안식하다라고 하는 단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 관련해서 일전에 창세기 이 장 이 절로 삼 절에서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하셔서 이날에 안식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석해 드릴 때에 성경에서 안식하다라고 하는 말과 관련해서 사용되어지는 대표적인 두 가지 히브리어가 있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나는 샤바트고 또 다른 하나는 누아흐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장 이 절과 삼 절에서는 이 샤바트라고 하는 말이 사용되었습니다. 안식하다는 말인데요. 그런데 안식일에 관한 영원한 율법으로서 기록된 제사 계명에 보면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라고 할 때에는 샤바트라고 하는 단어가 아니라 누아흐라고 하는 히브리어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이 누아흐라고 하는 말은 최상으로 안정되고 평안한 상태를 가리킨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창세기 이 장 십오 절 성경에 보면 이 원문 본문에는 바로 이 누아흐라는 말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말을 우리말로 두다라고 하는 말로 번역한 것입니다. 자, 제가 이 말을, 이 설명을 드린 이유를 잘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장 십오 절에 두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아담을 에덴 동산이라는 장소에 두신 하나님의 행위를 강조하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담을 에덴 동산에 이끄셔서 두고자 하신 본래의 목적에 관한 말씀이라는 것이에요. 즉 원문 표현을 따르면 하나님께서 아담을 에덴 동산에 이끄셔서 두신 본래의 목적이 무엇인가? 그것은 그에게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즉 창조의 일곱째 날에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안식을 실제로 맛보고 누리도록 하시기 위해서 그를 위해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곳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을 강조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이유가 얼마나 선하고 고귀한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이 땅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로서 살도록 사람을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함께 그분의 안식 가운데 거하면서 언제나 기쁘고 만족스럽게 살아갈 수 있도록 사람을 창조하셨고, 그러한 하나님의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한 동산을 만드셨고 그 동산의 이름을 에덴이라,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이란 뜻의 에덴이라고 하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이제 곧 창세기 삼 장을 살펴보게 되겠습니다만, 모든 인생이 수고하고 고생함이 고통과 비참에서 자유로울 수 없게 된 것은 타락 이후에 나타난 현상입니다. 사람이 고통 가운데 자녀를 낳지요. 그리고 고생스럽게 키웁니다. 그리고 먹고 사는 일을 위해서는 평생토록 수고하고 애씁니다. 그 결과가 뭐지요? 종국에는 죽음 앞에서 절망하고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죄의 결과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존재로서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신 본래의 목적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확증시켜 주시기 위해서 첫사람 아담을 위하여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그곳으로 아담을 이끄셨습니다. 오 절은 그렇게 하신 하나님의 의도를 분명히 전하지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셨다는 것은 그로 하여금 안식을 누리게 하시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시고자 한, 하신 안식은 무엇이었을까요? 제가 지난주에도, 지난주 강설 시간에도 잠시 말씀드렸는데, 어떤 이들은 에덴 동산에서의 삶을 무의도식하는 생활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동양적으로 보자면 무릉동원에서 안빈낙도하는 삶, 이것이 옛날에 우리의 선비들이 꿈꾸던 로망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안식은 이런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그저 한가롭게 놀고 먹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 십오 절은 하나님의 안식을 아주 새로운 관점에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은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맛보아 누리게 되었는가 할 때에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대하는 자세와 관련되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온 힘을 다하여 성실하게 행하고 순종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이 주신 안식을 경험하고 맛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본문에는 이 사실을 증거하는 중요한 두 개의 동사가 나옵니다. 다스리다와 섬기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다스리고 섬기는 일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맡기신 가장 중대한 사명이었습니다. 이 사명을 감당하도록 에덴 동산으로 이끄셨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뜻대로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애써야 했습니다. 바로 그런 과정에서 쉽게 말하면 거룩한 노동을 해야 했는데 이 과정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과 축복을 맛보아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두 가지 사명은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첫째는 섬기는 일입니다. 우리 개역 성경에는 다스리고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좀 아쉬운 번역입니다. 여기에 사용된 히브리어 단어는 아바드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말은 다스리다라기보다는 일하다, 섬기다라고 하는 뜻에 더 가깝습니다. 바로 이 부분 때문에 개역 개정판에서는 이 부분을 반영해서 경작하다라고 하는 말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원문의 의미를 조금 더 충실하게 반영한 번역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여기서 경작하다라고 하는 말은 땅을 개간하고 곡식을 심고 가꾸는 일을 가리키지요. 이 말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그저 놀고 먹는 자로 있지 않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에덴 동산에서 성실하고 부지런히 경작하는 일을 행해야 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아담이 단지 에덴 동산에서 농사를 짓는 농부로서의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는 동산에서 동산을 가꾸고 열매를 내는 그러한 육체적인 노동만 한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제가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을 말씀드리지요. 여러분, 우리가 아는 문화라고 하는 말은 바로 오늘 본문 십오 절에 경작하다라고 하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영어로 문화를 뜻하는 culture라고 하는 말은 밭을 갈아서 경작하다는 뜻을 가진 라틴어 cultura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인간의 모든 문명과 문화는 땅을 경작하고 식물과 동물을 재배하는 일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인간의 언어, 학문, 규범, 제도, 관습, 예술, 기술 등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문화의 반대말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문화의 반대말은 비문화가 아닙니다. 문화의 반대말은 자연입니다. 자연의 어원은 라틴어 natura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하였는데 이 말의 의미는 사람에 의하여 전혀 경작되지 않은 상태를 가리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땅은 그 자체로는 자연입니다. 그런데 땅에서 농사를 짓는 것은 문화인 것입니다. 벌 아시죠? 꿀을 모으는 벌. 벌은 그 자체로는 자연입니다. 그런데 벌을 이용해서 꿀을 모으는 양봉이라고 하는 기술을 얻는 것은 문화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연 상태의 에덴 동산을 아담으로 하여금 경작하고 가꾸게 하셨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더욱 아름답고 선하게 만드는 사명을 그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아담에게 순전한 마음, 예리한 지성, 탁월한 지혜, 그리고 자신의 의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능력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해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기록된 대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모든 것들을 다스리는 우리가 소위 문화명령이라고 부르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명을 요구하실 때에 사명을 행하라고만 하지 아니하시고 사명을 감당할 힘과 지혜도 함께 주십니다. 이렇게 아담과 하와는 처음부터 문명인과 문화인으로서 지음을 받았습니다. 문명인과 문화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앞에서 늘 올바른 것이 무엇인지를 사색하고 분별하고 또 주어진 일을 행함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일해야 하는 존재로 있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맡기신 이 같은 일을 충실히 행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바로 이 점이 사람과 동물의 다른 점입니다.
동물에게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맡겨진 일을 감당하려는 사명감 같은 것이 없습니다. 동물은 본능에 의해서 생각하고 행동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물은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안식을 맛보아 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직 사람만이 문명과 문화를 이룰 수 있도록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문명과 문화를 이루면 많은 수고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이룬 문명과 문화는요, 정말 오랜 시간에 걸쳐서 엄청난 노력과 수고의 산물이지요. 사람은 이러한 일들을 이루기 위한 수고와 노력, 그를 통한 대가에 대하여 보람과 기쁨으로 여깁니다. 이건 사람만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에이아이가 출현해서 인간보다 더 나은 연산과 사고와 추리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이 기대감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있는 우리들의 간담을 서늘케 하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런 일들이 일상화될 때에 과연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부탁하신 문명과 문화를 이룰 수 있는 그 과정에서의 수고와 노력을 과연 인간이 정당하게 행할 것인가? 그렇지 않다면 인간은 퇴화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에게 주셨던 문화 명령에 대한 사명을 지키지 아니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문명의 퇴조요 인간성의 상실로 나타날 것입니다. 이 모든 사실들을 바르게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아담을 일하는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성실하게 일할 때에 그 일함을 통해서 정당한 대가를 얻게 될 때에 기쁨과 만족을 누리게 하셨고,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맛보아 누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일만 해서는 하나님의 안식을 온전하고 충분하게 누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좀 더 높은 차원의 수준의 일을 요구하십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본문 십오 절에 사용된 히브리어 동사 아바드는 경작하다는 말 외에도 예배하다는 의미로 사용될 때가 많습니다. 사람이 지식을 습득하고 문화를 만들고 기술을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을 찬송하고 경배하는 일이야말로 사람의 가장 크고 복된 본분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예배하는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이것이 사람을 지으신 본질적인 목적입니다. 그래서 이 아바드라고 하는 단어가 성경에 사용되어질 때 놀랍게도 성막과 성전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감당하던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이 행하는 일을 묘사할 때에 주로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이 말은 아담에게 맡기신 가장 중요한 사명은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하여 구별된 직분입니다. 제사장의 주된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막과 성전에서 일하고 제사와 제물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약시대에는 이 직분은 레위 사람들만 맡았습니다. 하지만 신약시대에 와서는 하나님의 백성은 모두가 제사장의 직분을 갖게 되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모든 성도를 향해서 이렇게 전하였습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습니다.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왕같은 제사장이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왕같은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도 제사장처럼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는 마음으로 온 힘을 다해야 합니다.